그럼 그리고 나 사진 오게 하냐. 나 사진으로 열로 한다 그렇게 보고 자네 여기고. 자네까지 들어가게.
하나, 둘, 셋.
아우 좋아.
한 번 더. 하나, 둘, 셋.
자네라 뭐란게 그 야란게.
그래. 여기서 막걸리 먹으면 좋다, 이게 앉아서. 그리고 여기 이제 가면 소주는 사가지고 와야 돼. 어차피 안주는 소주 안주하고.
옛날에 그
3,000원이 불사진 찍는데 2,000원만 받아.
그러게 말이야. 뭐 좀 해드려야 되는데.
예, 근데 이게 어차피 안 파는 게 아니까 소주하고 안주 사가져와서 먹고 이래 이거.
그렇지.
그러니까 여기 쭉 앉아서 이제 수건 돌리 밑에 이게 돌아 수건 돌리가지고 걸리는 사람.
그런가.
아휴, 저기 풍경 괜찮은데. 친구들아, 즐겁게 살아라.
아유, 아까워. 아버지 다시 찍지 뭐. 아이고, 요란하다.
거기 여기서 사는 게 거기가 먹는데 여기서 사세요. 거긴 안 팔아요?
유머가 넘치시는 분 같아요.
알아서 하세요. 가시려면 거기 가서 가세요. 또 가서.
동영상 찍으시네.
그게 처음 오는 사람이 많이 있네. 그치? 모르는, 그리고 어떻게 파는지 우리만 처음 온 게 아니라
우리 사장님 사진 찍는데 취미가 있으신가 보다.
이거밖에 남는 게 없어요.
두 개면 6,000원, 3,000원씩.
아, 그러게 말입니다. 감사합니다. 다시 많이 보세요.